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장세진입니다. 오늘 주제는 편재의 심리입니다. 여러분의 아낌없는 성원에 늘 감사드립니다. 장세진티비에 아직 구독자가 아닌 분들은 빨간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사주 브리핑 시작합니다. 편재의 생극관계를 보면 일간이 극재하는 오행이면서 음양이 같고 나를 생하는 인성을 극합니다. 일간과 음양이 같다 보니 일간이 밀치는 작용이 있습니다. 편재는 정재와는 달리 일확천금을 노리는 투기적인 재물을 말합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부친으로 대입을 하게 되는데요. 부친은 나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재물을 제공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형제가 여럿이 되면 아버지의 재물을 놓고 법정 다툼까지 하는 것을 보면 부친을 편재로 보는 것에 수긍을 하게 됩니다. 또한 계부 또는 의부라고 하는 어머니의 남편도 역시 편재로 대입합니다. 물론 원칙적인 의미에서의 아버지는 아니지만 어머니의 남자이므로 십성 중에 편재로 보는 것이 무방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같은 레벨인 백부와 숙부도 또한 편재의 의미로 보는데요. 이것은 아버지와 같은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한편 편재는 여명에게 시어머니가 됩니다. 편재는 남편인 정관을 생하는 위치이므로 시어머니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정에서의 큰 문제로 대두되기도 하는 고부 갈등도 이와 같은 맥락에서 이해를 하면 그대로 정리가 될 것입니다. 십성으로 봤을 때 내가 극하는 편재이기 때문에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구박하는 것이 자평명리학에서는 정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편재의 성격은 통제적이고 부지런하며 어떤 사물이든지 조작하려고 합니다. 서두르는 마음이 강하며 결과에 대한 집착이 강합니다. 참을성이 없고 적극적이며 재물의 손실을 두려워하지 않고 관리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시원스럽고 활동적이며 미래를 중시하지만 진중하지는 못합니다.
편재의 단독적인 성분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편재의 능력은 통제하고 관리하는 분야에서 발휘가 됩니다. 그리고 매우 현실적이고 구체적이기도 하며 항상 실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고 감정적입니다. 그러나 추상적인 것에 대해서는 거부합니다. 그래서 감정적인 통제가 되는데요. 이러한 것은 마음이 내키지 않는 대로 지시하는 그런 형태라고 보면 됩니다. 즉, 이러한 성향의 상사를 만난다면 변덕이 많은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그의 부하로 견디기는 무척 힘이 들 것입니다. 하지만 부하가 잘못한 일이 있더라도 두고두고 잔소리를 하지 않고 금방 잊어버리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시키는 대로만 하면 편안한 성분이기도 합니다. 편재는 공간을 잘 통제하는 공간적인 감각이 무척 탁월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나 사물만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공간조차도 통제하고 관리하는 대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편재는 자신의 몸도 통제하는데요. 식사도 급하게 해서 이러한 것에 주의를 줘도 잠시뿐이고 곧바로 본 모습대로 돌아가 버리고 맙니다. 이러한 현상은 편재의 성분인 과정보다는 결과에 비중을 두기 때문입니다. 편재는 도로를 주행하는 상황에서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운전을 하는 사람이 편재가 있으면 최고 속도로 달리고자 하는데요. 앞에 자동차가 없다면 이백 킬로미터의 속도라도 달리고 싶은 심정입니다. 그래서 자동차를 구입할 때에는 튼튼한 차를 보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빠른 차인지를 우선 살피게 됩니다. 이러한 사람이 감독관이라면 능률은 오르겠지만 직원들의 고통이나 불량률에 대해서는 확신을 갖지 못할 것입니다. 편재는 교육으로도 가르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가르치려 해도 자신 마음대로 결론을 내리기 때문에 가르치는 것이 결국은 공염불이 되어버립니다. 원래 편재는 무엇을 배운다는 것에 의미를 두지 않고 바로 활용하는 것에 대해서만 교육의 의미를 두기 때문입니다. 기술이나 자격증 같은 것에는 관심이 있지만 인성에 대한 교육은 전혀 배울 필요를 느끼지 못합니다. 편재는 낙천적이기도 합니다. 지나간 일에 대해서는 연연하지도 않고 마음에 담아두고 고민을 하지도 않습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것이고 이미 돌아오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으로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앞으로의 일인데 지난 일을 추억하며 고통받고 있는 사람을 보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성분으로 만들어진 것이 편재입니다.
다음은 사주 간명간에 필요한 편재가 많거나 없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편재가 많게 되면 천방지축으로 일을 벌여서 자칫하면 부도가 나는 현상도 발생하게 됩니다. 세밀하고 꼼꼼한 계획 없이 되는 대로 잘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일을 벌이기 때문입니다. 이 또한 편재가 과중하게 많은 것으로 인한 부작용입니다. 특히 신용카드로 인한 신용불량자가 되는 지름길이기도 하는데요. 이는 경제 관련 감각이 둔해서 계속 달리다가 막다른 길에 도달하게 되는 현상입니다. 다른 십성이 돕지 않는다면 가정이든 개인이든 유지될 수 없는 상황에 봉착하게 됩니다. 자신이 코가 석자임에도 불구하고 빚을 내어서 잔치를 벌이는 태연함도 편재만의 특징입니다. 반면에 편재가 없으면 공간 개념이나 추진력이 부족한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넓은 곳으로 나아가는 것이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통솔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관리하는 능력이 없어서 큰 일을 맡게 된다면 당황스럽고 부담이 됩니다. 물론 사람뿐만이 아니고 사물에 대한 통제도 마찬가지로 어렵습니다. 엉킨 일들을 처리하는 수단이 부족하여 어떤 일을 가지고 우왕좌왕하는 모습으로 허둥댈 수 있습니다. 스스로 독립적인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이러한 성분이 있으면 무척 유용한 것인데요. 전혀 없다고 한다면 아쉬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편재가 최소한 하나 정도는 있어야 필요한 상황에서 작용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빨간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장세진의 사주브리핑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